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제가 아, 오늘 공방에서 만든 화분을 지금 찾아왔어요. 근데 저번에 이웃님께서 어, 채색하는 과정을 한번 이렇게 올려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어, 채색하는 과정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저희, 저는 이번에 어, 다른 때는 전체적으로 이게 바니쉬를 이제 뭐 바르고 뭐 젯소도 바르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네, 이번에는 제가 음, 이제 이렇게 초벌구이를 했기 때문에 어, 초벌구이 한 상태에서 이, 이 친구를 그냥 자, 이렇게 포인트로 제가 꽃 한 거 있죠? 그것만 이렇게 색, 채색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어, 이 자체만으로도 저는 이 자체만으로도 그냥 예쁜 것 같아서 포인트만 어, 이게 토분으로 그냥 사용을 하면서요. 이 토분으로 사용을 그냥 하고 제가 음, 다른 데는 어, 아크릴 물감이라든가 뭐 그런 걸 바르지 않고 이렇게 음, 예를 들어서 어, 젯소만 이렇게 지금 젯소예요. 젯소만 이렇게 포인트에다가 색칠을 하고요. 어, 제가 조금 전에 공방 사장님하고 말씀을 같이 의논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 제가 이제 혹시 이렇게 그냥 포인트만 이렇게 칠하면 어떻겠냐 그랬더니 공방 사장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좋다고. 왜냐면 이게 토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물을 머금었을 때 이게 물을 묻히면 이게 이렇게 그 물 흡수하는 그 정도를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친구, 이 친구는 어, 초벌을 했기 때문에 저면관수에 제가 바니쉬 같은 거 안 발라도 된다고 어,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리고 저도 이제 그걸 고민을 했거든요. 이번에 이거 하면서 고민을 해서 이제 사장님께 여쭤봤더니 사장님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뭐로 어, 아깝게 여기다 채색을 하냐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 채색하고 이제 이렇게 색칠만 해서 쓰면은 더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젯소예요. 젯소. 저는 이 젯소 가지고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이게 이백오십 밀리리터네요. 이백오십 밀리리터.
어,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어, 아크릴 물감도 작은 거 아니고요. 큰 걸로 빨로파, 빨강, 노랑, 아니 파랑, 노랑 이렇게 세 가지만 우선 구비를 해놓고요. 섞어서 사용을 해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작은 거, 음, 작은 사이즈로 이제 포인트를 줘야 할 때 이렇게, 이것도 아크릴 물감이에요. 음, 이렇게 포인트로 줄 때는 이걸로 사용을 하고요. 나머지는, 음, 큰 거, 빨강, 노랑, 파랑은, 빨로파는 삼원색이잖아요. 세 개 삼원색, 빨강, 노랑, 파랑은 그래서 많이 필요하니까 자, 이렇게 노랑 이렇게 큰 거 사서 제가 쓰고 있고요. 어, 큰 대형, 어, 대형 마트 같은 데 가서 아니면 화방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 저는 이거 하나에 칠천 원씩 샀어요. 이백, 이백이십 밀리리터네요. 이백이십 밀리리터 칠천 원씩 주고 샀습니다. 자, 이것을 저는 제가 우선 지금은, 어, 이렇게 젯소만 발라놨잖아요. 젯소만 발라놓은 상태에서 이 빨간색, 어, 색칠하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이웃님들 이거 충분히 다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리고요, 그냥 여기 뚜껑 있죠? 뚜껑에다 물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섞어서요, 그냥 사용해요. 다른 데다 막 이렇게 섞, 뭐, 따, 덜어서 쓰거나 막 그렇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작은 붓으로 이렇게 먼저 젯소를 발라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색칠하면 돼요. 근데 이 젯소를 바르지 않고 색칠을 하면 색이 선명하지 않아 가지고 좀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젯소를 꼼꼼하게 이렇게 바른 상태에서 이거를 색칠을 채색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오늘 이거 찾아와 가지고 지금, 음, 집에 가지 않고 제가 제 삼, 이제 제 교실에서 제가 이제 아이들 가르치고 있잖아요. 교실에서 집에 안 가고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웃님들 빨리 이제, 왜냐면 다육이들도, 어, 이제 제가 준비도 하고 해야 되니까. 그런데 시간을 계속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서 제가 이거 채색하고, 자, 내일을, 내일은 제가 엄마 이제 병원 들렸다가, 음, 또 이제 다육이 한번 구경 갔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이벤트 공지 올릴게요. 내일쯤이면 준비가 다 돼서, 어, 내일 아니면 이제 내일 모레쯤 준비가 된 다음에 바로 공지 올리게 이렇게 제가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주말에는 제가 다른 일정이 있어서 제가 제주도 간답니다. <laughs> 토요일 날, 어, 친구들과 어, 이제 제주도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주말에는 이제 친구들은 그래서 이거 미리 다 준비를 해놔야 돼서 제가 이렇게 어, 늑장 부리지 않고 저기 공방 사장님께서 이렇게 미리 다 해주셨는데 제가 늑장 부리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 공지만 딱 해놓으면 제주도 갔다 와서 어, 이제 바로 발송할 수 있게끔, 추첨하고 발송할 수 있게끔 제가 어, 이제 일을 하니까 제주도 가서 오래 있지는 못하고요. 토요일 날 갔다가 월요일 날 올 거예요. 월요일 날 와서 또 수업할 거고요. 제 할 일은 하면서 놀아야죠. 취미생활도 좋고 노는 것도 좋은데 제 할 일은 하면서 어 이제 갔다가 오전에 와서 어 하고 친구들 이제 친구들 걱정이 되네요. 며, 이제 며칠 또 비우니까 저희 남편한테 잘 부탁해 놓고 가야죠. 자, 이렇게 채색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먼저 하고 저는 이제 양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여기는 이제 연두색이나 밤색으로 다시 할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저는 다 빨간색은 똑같이 그냥 다 빨간색은 빨간색대로 다 이렇게 해놓고요. 음, 이렇게 빨간색만 전체적으로 다 발라놓고요. 이제 다른 색, 초록색이라든가 뭐 가지라든가 나뭇잎이라든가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이웃님들 별로 어렵지 않죠? 먼저 처음에 처음에 젯소를 바른다. 젯소 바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순서대로 빨간색이면 빨간색, 파란색이면 파란색 이렇게 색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한 다음에 저는 바니쉬, 제가 저번에 설명해 드렸죠. 바니쉬는 이거는 롯데마트에서 샀어요. 굉장히 저렴해요. 칠천 얼마인가 팔천 얼마인가. 이렇게 어 제가 이 친구 이, 이 브랜드에서 산 것보다 굉장히 싸요. 이거 오백 밀리리터에 뭐 만 얼마였는데 얘는 일 리터예요. 일 리터에 뭐 칠, 팔천 원이니까 굉장히 싸잖아요. 자, 아크릴 물감 바르고, 자, 일 번 바니쉬 발라요. 아니, 젯소 발라요. 젯소. 젯소 바른 다음에 아크릴 물감, 아크릴 물감 하고요. 그 다음에 바니쉬 물 조금씩 섞어서 쓰면 돼요. 자, 이렇게 사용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이 도전해 보시고요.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저는 이제 이번에 이번 이벤트 할 거는 공방 사장님께서 이렇게 꽃 한 송이 있는 것만 했으면 좋겠다고. 왜냐면 떨어질 수가, 배송 과정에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 고민이에요. 여러분, 제가 예쁘게 채색해서 음, 이벤트 공지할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했죠? 자, 이만큼 했어요. 오늘 또 흙도 사왔어요. 오천 원 주고 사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